여기가 바로 별컴 온라인몰이에요. 영상 속에서는 저희 선인상가에 있는 <laughs> 별컴 오프라인몰만 있었잖아요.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인사를 해봤고요. 오늘 제가 리뷰할 연구과제는 바로 이 헤드셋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실게요.
자, 별컴 언니가 이렇게 돌아왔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들고 온 헤드셋은 B800U 버추얼 7.1이라고 써있고요. 앱코의 해커 헤드셋인데요. 일단 착용감이 편해야 되고 잘 들리면 돼요. 일단 써보는데 오, 귀가 두상에 딱 맞는 그 느낌이 좋네요.
와우.
자, 제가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도 안 무섭지? 들리는 음성 같은 경우는 오, 무서워. <laughs> 벌써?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잘 들리나 봐 이거. 지금 화면에서 누가 뭘 씹고 있는데 이 씹는 소리까지 잘 들려. 오, 리얼하네. 어떡해? 배그보다 무서운 거야 이거? 너무 귀도 안 아프고 일단은. 그리고 내 두상에 딱 맞는 게 나는 진짜 마음에 들고 불편함이 없네? 일단 다른 사람들이랑 말하면서 게임을 해보면 더 좋겠지만 나는 혼자다. 오! 오! 근데 소리가 무섭다. 내가 걷는 소리도 무서워. 오! 이상한 소리 들려 어디서. 행동 조사하기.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막 발소리 막 이런 거 막 좀비 막 아그작 아그작 막 이런 소리 다 들려가지고 잔인해. 아우! 아우 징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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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왼쪽에 있는 막 좀비 소리 다 들려. 근데 저 좀비가 지금도 살아있어. 어떻게 해야 돼?
소리는 어때요?
어?
소리.
소리! 잔인해.
살려주세요. 나 안 할래. 아, 나 무서워. 왼쪽에서 막 들리고. 아! 오른쪽에서 들리고. <laughs> 어떡해, 나 무서워. 어떡해, 나 심장이 지금 없어질 것 같아. 아니야, 나 무서워. 이 정도야. 나 할 줄 알면 너네 다 뒤졌어, 이제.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경찰서가 어딨어? 어? 경찰서가 어딨어? 나 위험하대. 근데 경찰서가 어딘데? 어? 경찰서가 어디야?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 헉? 오른쪽에서 소리 들려. 오른쪽에 뭐가 있나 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난 그냥 너무 리얼해서 여태까지 여기에 집중해서 게임을 해보고 있었네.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한 것 같은데. 음질도 되게 리얼하게 들리는 거 보니까 나쁘지는 않아. 중요한 건 내가 이걸 내가 헤드셋을 지금 차고 있구나 이렇게 못 느끼고 그랬던 게 초경량이라 굉장히 가벼워. 그래도 가성비 괜찮네. 폭신폭신하고 불편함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고. 이상 게임 리뷰는 마쳐보고 다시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별컴 연구실의 별컴 언니입니다. 오늘의 헤드셋 연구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생생 리뷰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성능은 7.1 가상 입체 사운드가 적용되어 생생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또한 헤드셋 선에 여기 보이시죠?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여기 음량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 마이크를 끄고 켤 수도 있고, 그리고 진동 on off 기능도 있답니다. 게임 중 조절도 자유자재로 가능하니 아주 좋겠죠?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여기 이제 보시면 착용감도 초경량이라 가볍고 답답함이 없어. 귀에 불편함은 딱히 없어요.
거풀업. 이 보시면 디자인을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은 적당히 신경 쓴 듯 안 쓴 듯 가격 대비 깔끔한 디자인이고요. 색상은 오직 레드, 이 한 색상이랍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옆면 중앙에 red LED 불빛이 들어와 허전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크게 바라시면 안 되겠죠. 적당히 가격면에서 딱이니까요. 가성비 헤드셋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딱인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컨트롤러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량 조절, 그리고 여기가 마이크 on off, 진동 on off. 시중가 29,900원 헤드셋. 지금 별컴에서 구매하시면 10,000원 할인된 19,900원에 득템하실 수 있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제가 뜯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썼죠? 여러분들께서 괜찮으시다면 저 별컴 언니가 사용한 이 앱코 헤드셋을 단 한 분께 선물로 드려도 되겠습니까? 나는 뜯었고 그리고 한 번쯤 사용한 거 괜찮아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누르신 후에 재미있고 유머러스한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은 저희 별컴 식구들이 가장 많은 표를 받은 댓글로 선정하여 이 헤드셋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별컴언니의 실제 헤드셋 사용 리뷰를 마치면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오늘도 사랑합니다. 안녕!
뭔가 있는데? 모르겠어. 나 어디로 가야 하는가?